안녕하세요, 흰둥이입니다. 성패의 시즌이 또 왔습니다. 원래는 리세마라 안 했는데 전에 한 번 해서 바로 전변이 딱 떠버려서 유혹을 못 버리겠네요. <laughs> 그래서 다시 리셋 시작했답니다. 이번에도 꼭 주리라 믿어요. 장비는 무관의 셋으로 패키지에서 주는 대로만 입고 하고 있어요. 악세도 하나도 없이요. 히히. 전에는 총사로 리셋했었는데 엄청 빨리 팔십 렙 찍었는데 격수라서 빨리 찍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리셋 캐릭으로 보스를 잡아봤습니다. 경험치 보이시나요? 한 마리 잡을 때마다 십오 퍼센트 이상 오르네요. 지금 경험치는 천구백 퍼센트 먹이고 하는 중이에요. 그전 영상 잠깐 보실까요? 자, 돌려봅니다. 어? 떴어? 떴어? 우와, 간만에 전변 보네요. 전변 뜨는 거 봤죠? 다들 좋은 기운 받아서 리셋 성공하시길 바래요. 뇌신으로 사냥을 해보니까 기존의 요정은 광역 사냥이 없어서 답답했는데 뇌신은 사신처럼 광역 사냥이 있어서 시원시원하네요. 뇌신으로 클체 많이들 하시네요. 다이아도 엄청 많이 드셨겠다. <laughs> 그럼 일주일 동안 열심히 리셋해서 좋은 소식 알려드릴게요. 아참! 어제 커뮤니티에 실시간 방송에 대한 투표를 했어요. 실시간 방송하라는 표가 거의 육십 퍼센트더라고요. 그래서 방송 시스템도 좀 익힐 겸 아프리카 방송부터 며칠 켜놓을 거예요. 심심하시면 구경들 오세요. 완전 초보라서 엽기적인 장면들이 많이 나올 거니 놓치지 마세요. 참고로 캠도 킵니다. 화장 좀 해야지.
그럼 오빠들 안녕.